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홉 개의 자리가 있는 원탁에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세 명이 둘러 앉으려고 합니다. 조건을 보게 되면 남학생 한 명과 여학생 한 명이 한 조씩 총 세 개의 조를 이룰 거고요. 다른 조원 사이에는 빈자리를 둬야 되고 같은 조원들끼리는 이웃하게 앉게 해달래요. 자, 우리가 첫 번째는 조를 짜야겠죠. 근데 배치하지 않고 그냥 조만 만들 거예요. 그래서 한 개의 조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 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남학생, 여학생 중에서 기준을 잡으면 되는데요. 남학생이 A, B, C라고 한다면 자, 각자 한 명당 다 맡아야겠죠. 이 조를 맡아야 돼요. 그래서 아직 배열할 건 아니기 때문에 A, B, C를 이렇게 뽑아 놓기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학생이 요 옆으로 오면 됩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 올 건데 여학생들은 이제 남학생 A, B, C에 따라서 자리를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삼 팩토리얼이 돼요. 이거는 그냥 조를 뽑은 경우예요. 이제 원탁에 배열을 할 건데 이때 조건이 뭐냐면 다른 조원 사이에는 빈자리를 둬야 된대요. 그럼 우리가 어떻게 묶어볼 수 있냐면 이쪽에서 이렇게 두 명이 앉고 양옆에 한 자리를 두고요. 또 이렇게 앉고 또 여기 한 자리를 두고 이렇게 앉으면 되죠. 자, 얘네는 원이기 때문에 순서 바꾼 것도 똑같습니다. 그거는 어차피 돌리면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앉으면 돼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조를 나눠 놨으면 여기다가 배열을 해야겠죠. 자, 우리가 원순열, 이 원에 앉는 방법은 이거를 얘네들을 한 명, 두 명, 세 명 취급하면요. 삼에서 일을 빼서 이 팩토리얼이 돼요. 그래서 원탁에 배열을 하면 이 팩토리얼이 될 거고, 그리고 각각 두 명씩 앉아있는 이 조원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겠죠. 그래서 첫 번째 조에서 이 팩토리얼, 또 두 번째 조도 이 팩토리얼, 마지막 세 번째 조도 자리 바꾸면 이 팩토리얼이 됩니다. 요거를 계산하면 삼 팩토리얼은 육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는 지금 총 네 개가 있으니까 이의 네 제곱 십육이 됩니다. 자, 우리 십육 곱하기 육은 구십육이 되겠죠.